하고요. 네, 안녕하십니까. Edupresso 이병선입니다. 오늘 그 교육 줌을 활용한 수업의 통합에 대해서 이제 수업을 이제 시작할게요. 예. 자, 지금 오늘 제가 우리 그 참여하신 분들에게 먼저 앞쪽에는 좀 줌에 대한 좀 확장 개념을 좀 설명을 드리고, 지금 대부분 사용하고 계신 게 이제 줌에 잘 안 들리나요?
잘 들려요.
김상미 대표님 잘 안 들려요? 아, 오케이. 예. 자, 그래서 자, 여기에 이제 판서를 이제 집어넣으면은 이렇게 지금 내 자료, 뭐 교과서 이런 것들을 이제 필기하면서 수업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 어제 그 제가 그 지금까지 수업 본 거 중에 내가 프레젠테이션 봤지 판서하면 하는 거 어제 처음 봤어요. 그 저쪽에 그 조은정 그 대표님이 하신 이제 문해력 강의할 때 이제 판서를 하면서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판서를 하면서 하면 되게 그 뭐라고 해야 되나, 그 다양한 수업을 좀 만드실 수가 있어요. 다양한 수업 그리고 표현, 인터랙티브한, 네, 학생들한테 좀 질문도 하고, 예를 들어 뭐 김상희 대표님 뭐 하십니까? A, B 서로 다른 대답을 써가면서 다른 대답을 가지고 또 피드백을 주고 뭐 이렇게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판서 수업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결국은 줌을 통해 가지고 줌 플러스 디바이스, 예, 줌하고 이제 디바이스하고 결국은 그 여기에 이제 플러스 이제 프로그램, 예, 프로그램 이런 것들을 활용하시면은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게 지금 여기 스마트 기기에 쓰고 있어요. 스마트 기기에다가 스마트폰만 가지고도 이런 판서 수업을 할 수가 있어요. 지금 예. 에듀렉쳐 앱에 예. 보시면은 그거에 대해서 오늘 좀 교육하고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게요. 자, 우리가 이제 수업을 보면은 이제 칠판이라는 도구가 있죠. 칠판이라는 도구. 자, 칠판의 도구의 정의는 뭐예요? 예, 교사와 교사와 학생 간의 소통의 도구죠. 예, 교사와 학생 간의 소통의 도구인데, 우리가 이제 칠판의 역사를 보면은 이제 제가 이건 좀 짧게 할게요. 여기는 이제 우리 1800년에는 종이, 책, 그 다음에 이제 1800년에서 1900년 2차 산업혁명으로 이제 blackboard, 예. 칠판이 이제 이때 이제 교실이 나오면서 이제 칠판이 들어갔죠. 예. 그리고 이제 자, 우리가 이제 살아온 과정이에요. 살아온 과정에 대부분 우리 지금 김상민 대표님이나 우리 그 성금자 대표님이나 우리 윤현주 원장님이 예, 살아오신 과정이잖아요. 근데 자, 1990년도에 이제 3차 산업혁명이 났죠. 이때까지 2차 산업혁명이고 3차 산업혁명이 일어났는데 이때 이제 3차 산업혁명 때 이제 뭐가 생겼어요? 3차 산업혁명 때 이때 이제 여기에 이제 빔 프로젝터가 들어갔죠. 교실에 TV가 들어갔고, 예, 전자칠판이 들어갔죠. 예. 자, 이때는 또 그 소통을 이때 이제 많은 컨텐츠들이 나오고 이때 이제 대두된 매개체가 이제 동영상이죠. 동영상. 예. 자, 동영상을 통해 가지고 이제 새로운 거대 기업이 이제 태어났죠. 그 두 기업이 어디예요? 동영상으로 태어난 기업이 예, EBS. 대표적인 기업이 메가스터디. 제가 그 우리 그 저기 교육 참여하시는 분들 이걸 칠판을 설명을 드리는 거는 시대의 변화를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저기 쭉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때는 2010년에 이제 뭐가 일어나요? 우리 소위 말하는 이제 뭐 컨텐츠 유튜브 혁명이 일어나죠. 유튜브 혁명. 유튜브 혁명을 시작해서 이제 4차 산업 시대에 이제 그 4차 산업혁명이 이제 혁명의 시대라고 하죠. 예. 예, 4차 산업혁명이 이제 시대가 도래하죠. 자, 민현주 원장님,
네.
그 유튜브가 칠판이 아니에요?
유튜브 칠판 될 수 있죠.
네, 뭐 내가 하도 교육을 시켰네. 자, 칠판이 확장된다는 거예요. 자, 근데 우리가 재작년에 뭐가 생겼어요? 코로나가 생겼죠. 코로나. 코로나19가 왔어요. 자, 그리고 이제 줌이 수업에 지금 제가 줌 가지고 지금 스마트 패드만 가지고 지금 판서 수업을 하는 거예요. 전자칠판처럼. 자, 그러면 줌이 칠판인가요? 아닌가요? 그래서 유튜브보다는 줌은 아, 칠판이 될 수 있어요. 이렇게 처음에 하신 분들이 얘기를 하시죠. 자, 4차 산업혁명 시대에서는 칠판이 모든 게 칠판이에요. 제가 아까 모두의 칠판은 발표자와 참여자, 교사와 학생 간의 소통의 도구다.
그렇게 정의를 하면 유튜브도 칠판이고, 그렇죠? 카카오톡도 칠판이고 모든 게 칠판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거를 어떻게 활용하느냐. 이제 우리가 이제 수업을 하시는 이제 강사들이나 이런 분들의 입장은 앞으로는 지금 줌이라는 도구가 칠판으로 받아들여졌잖아요. 좀 그걸 가지고 나머지는 제가 지금 줌하고 스마트기 한 대만 가지고 전자칠판처럼 수업하고 있잖아요. 그죠? 여기서 수학이든 영어든 뭐 문제가 있겠습니까? 과목이 발표하시는 건 문제가 없죠. 자, 그리고 여기서 이 두 꼭지가 크게 변화가 있어요. 가치의 변화가 있어요. 자, 여기는 좀 칠판의 주인이 누구예요?
예?
예, 이 저는 예?
칠판의 주인이요? 저한테 질문했나요?
아니.
아, 죄송합니다.
예. 칠판의 주인 교사죠, 교사. 교사고 발표자죠. 자, 이런 교육이 앞으로 우리가 수업의 value를 만들어낼 수가 있을까요? 자, 제가 이제 이 4차 산업혁명은 칠판의 혁명이라고 저는, 칠판의 주인이 교사이기도 하지만 참여자도 칠판의 주인공을 만들어야 되는 시대예요. 그게 왜 그러냐면 우리가 교육 키워드가 많이 바뀌었죠. 역량, 자기주도, 뭐 여러 가지 그 창의성 여러 가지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이 뒤는 이제 학생들도 칠판의 이제 주인이 될 수가 있다. 그래서 학생의 이제 수행 수업을 설계를 하시면서 나가시는 것들이 맞아요. 자, 그래서 앞으로는 내가 교사들이 사용하는 칠판을 무한으로 확장해서 쓸 수 있는 개념을 가지고 수업하시는 게 맞다. 예. 자, 그래서 이제 줌을 통해서 이제 통합을 한다는 거는, 줌을 통해 통합한다는 거는 여기에 이제 여러 가지들을 같이 통합을 시켜요. 좀 이따 그건 뒤에서 좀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가 이제 수업들이 보면은 뭐 일단은 강연이 있죠. 그다음에 프레젠테이션, 뭐 수업, 클래스, 약간 그 학생들 활동, 이거는 좀 번외를 하고요. 자, 제가 옛날에 이제 기업에서 교육 담당을 했어요. 대기업에서. 제가 교육 담당할 때는 강연 한 번 한 시간에 25만 원에서 30만 원에, 예, 90년도예요. 90년대. 1시간에 25만 원에서 30만 원을 강연료를 주고 모셨어요. 되게 이제 하이 퀄리티의 이제 강사료를 지급했죠. 뭐 지금 그때도 25만 원이면 지금 어떻게 큰 돈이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은 강연이 자리가 있어요, 없어요? 별로 없죠.
자, 지금 우리 대부분 참여하신 분들은 수업을 하고 남에게 지식을 전달해주는 그런 업을 하시는 분이에요. 내 수업에 분명히 가치가 있어요. 가치가. 그 가치를 척도하는 거는 여러 가지 자기 나름대로 의미도 있고 보람도 있고 여러 가지 있겠지만 소셜하게는 아, 내가 강의를 해서 얼마의 수익을 벌냐. 그것도 상당히 가치의 중요한 척도예요. 그렇죠? 맞습니까? 자, 그러면 프레젠테이션을 한번 보시죠. 프레젠테이션. 프레젠테이션도 과거 뭐 수업할 때보다는 가격이 어떻게 돼요? 수익이 많이 떨어지고 있죠. 그렇죠? 아닌가요? 뭐 아니면은 고개를 절레절레 인정이 되시면은 가치가 나쁘다는 게 교육이 나쁘다는 의미가 아니고 실제적으로 지금 많은 무한전 경쟁 속으로 들어가고 있잖아요. 지금 많은 사람들이. 그렇죠? 자, 그러면은 수업을 어떻게 만들어야 될까요? 프레젠테이션은 단방향 가능성이 커요. 예, 단방향. 자, 단방향 교육은 가치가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디로 가냐면 이제 클래스. 자, 클래스는 우리가 보통 이런 교육을 할 때는 이제 학생이 활동하는 참여자, 학생과 참여자가 이제 활동을 하죠. 그리고 이제 컨설팅 해주는 교육. 이런 것들은 아직도 가격을 좀 받을 수가 있어요. 그렇죠? 예, 컨설팅하고. 뭐 저도 저기 그 얼마 전에 60만 원 뭐 좀 고가의 교육을 받았는데 그게 뭐냐면 내가 활동하고 그걸 피드백을 주는 거예요. 뭐 맞춤이고 또 뭐 커스터마이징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는 도구를 잘 활용할 줄 알아야 돼요. 강의식 수업만 가지고는 수익의 한계가 있어요. 그리고 내가 컨텐츠를 만들 때도 그런 부분을 설계해서 만들어야 돼요. 그리고 컨설팅으로 해주는 쪽으로 예, 만드시는 게 좋아요. 성금자 대표님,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게 이거예요. 경험과 경륜이 있으신 분은 컨텐츠 잘 만드는 경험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이가 뭐냐면 교육은 하늘천 따지러 가요. 그게 가치 있는 교육이에요. 학생이 하늘천 따지고 할 수 있게끔 수행하게끔. 그리고 도구는 미래로 가지고 그거를 결합을 시키면은 수익 체계가 나온다. 먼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뭐 제가 도구 설명드린 거, 독서 토론도 마찬가지죠. 예, 여러 가지 사람들의 그 개성에 맞춰서 할 수 있게끔 그 도구를 접목시키면은 상당히 좋다.
자, 제가 이제 지금부터 이제 판서 우리 여기에 대부분 들어오신 분들은 우리 이제 멤버십 분들이 대부분이죠. 예, 대부분이기 때문에 자, 오늘 제가 하는 거는 지금 자, 줌을 가지고 주변 프로그램들, 판서 수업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첫 번째. 저기 지금 제가 그 이번에 이제 여러분들한테 그 이벤트 거는 거, 네오 스마트펜. 예, 예. 요걸 가지고 PC에서 판서 수업하는 방법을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물론 타블렛 가지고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요것도 하나의 뭐 마우스 가지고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의 판서 PC에서 판서 프로그램으로 응용하셔도 좋습니다. 자, 제가 스마트 기기에서 PC로 넘어올게요. 예, 지금 PC로 이제 화면 공유를 이제 PC로 가져올게요. 예. 자, 제가 이제 PC로 가져왔어요. 예. 자, 제 PC가 보이죠? 예, 제 PC가 보이죠? 예. 윤현주 원장님이 좀 대답 좀 해주세요.
네, 보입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크롬을 실행해요. 네, 크롬을 실행하고 제가 PC 가지고 줌을 이용해서 아까 이런 펜들, 제가 이제 이번에 이제 그 저희 그 멤버십한테 이벤트도 걸었죠. 예, 종이 전자펜 가지고 그 펜 가지고 이제 하는 방법을 드릴게요. 크롬을 연결한 다음에 예, 보시면 예, 그리다보드, 예, 그리다 board.net, 예. 제가 여기 채팅방에 넣어드릴게요. 예, 그리다보드 넷을 들어가면 잠시만요. 채팅방에 넣어드리면 예, PC 켜놓고 따라오셔도 좋아요. 예. 물론 그리다보드 하면은 내 자료를 출력해서 그걸 가지고 종이에 쓰면서 발표하는 것들을 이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다보드.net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예, 이렇게 나오죠. 예, 이렇게 나오면은 이제 저는 이제 로그인이 돼 있어요. 뭐 구글 로그인이라든 회원가입 로그인을 하시면 돼요. 자, 제가 발표 자료를 가지고 그거를 출력을 해서 펜으로 쓰면서 오늘 수업을 한번 진행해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그리다보드에 가시면 여기 new 하시면은 파일로 보드 생성 PDF. 그래서 지금 우리 그 대표님들이나 원장님들이 가지고 계시는 모든 교육 자료를 펜이 없어도 상관없어요. 예, 예. 펜이 없어도 상관없어요. 예, 예. 펜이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예. 자, 그래서 파일로 이제 보드 생성, 파일로 보드 생성을 누른 다음에 갖고 계신 PDF 파일을 뭐 PDF 파일이나 뭐 파워포인트 파일을 불러요. 이렇게 불러드리면 파일이 들어오죠. 제가 오늘 수업하는 내용이죠. 제가 오늘 여기서 하고 요거 하고 있죠. 자, 요거를 파일을 불러오면은 여기 오시면 프린트가 있죠. 프린트. 프린트. 예. 프린트를 제가 한번 할게요. 예, 프린트를 다 안 하고 제가 요걸 가지고 10페이지까지만 설명할게요. 예, 10페이지. 1부터 10페이지. 그러면은 얘가 그 펜이 먹을 수 있게끔 해줘요. 그리고 타블렛이나 이런 걸 가지고 계시면 여기서도 그냥 그대로 그 판서가 돼요. 마우스나 이런 걸로도. 예, 펜이 없어도. 예. 자, 그래서 뭐 여러분 뭐 타블렛이나 뭐 와콤 뭐 이런 타블렛으로 이제 마우스처럼 써도 여기서 써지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인쇄 준비증에 대해서 인쇄 준비증이 이렇게 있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 펜은 이제 우리가 이제 쓰는 도구의 이슈잖아요. 쓰는 도구의 이슈니까, 예. 도구의 이슈니까, 예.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제가 요거를 바로 프린터 출력을 할게요. 아이고, 좀, 예. 그래서 펜을 그 판서를 가지고 하면은 자료 만들 때도 되게 이제, 예, 되게, 예, 예, 됐네요. 그러면은 제가 인쇄를, 예, 제가 앞에는 했으니까, 인쇄를 설정 더보기, 예, 예, 인쇄를 할게요, 그냥요. 예. 그러면 이제 출력이 나오죠. 예. 조그맣게 지금 옆에서는 프린터가 나오고요. <laughs> 자, 이제 제가 이제 펜을 연결을 할게요. 예. 이거는 우리 원장님은 쓸 때 마우스로 이렇게 쓰셔도 돼요. 꼭 펜이 없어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예. 크롬을 실행하고 그리다보드의 주소 입력한 다음에 회원가입 로그인하고 수업자료 불러오고 수업자료를 출력해서 스마트펜을 연결해서 쓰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펜 연결하기가 있어요. 예. 뭐 요거는 뭐 저기 펜 계신 분들이나 뭐 저가 하면 되는데, 예, 연결하면, 예. 그러면 이제 펜 연결됐어요. 자, 제가 여기 이제 아래를 좀 보여드릴게요. 아래를, 예, 잠시만요. 예, 제 그냥 카메라하고 같이 이제 보시면, 예, 아래를 보여드리면, 예, 잠시만요. 제 카메라를 좀, 예, 저거 없는 걸로 바꿀게요. 예, 가상 배경을, 예, 예, 뭐, 예. 됐습니다. 맑게 보이시죠? 예. 그럼 제가 이렇게 출력했죠. 자, 페이지를 톡 치면 그 페이지로 이동하죠. 페이지를 2페이지. 예. 무한칠판.
예. 제가 필기하면 필기가 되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예, 지금 제가 이거 출력한 거 가지고 이제 쓰는 거예요. 자, 수업의 3페이지 터치하면 페이지가 자동으로 이동돼요. 자, 여기 보시면 예. 자, 지금 제가 네오 스마트폰 가지고 PC에서 판서 수업을 하고 있어요. 예. PC에서 판서 수업을 하고 있고, 자, 요거는 이제 크롬을
아니, 그거 출력을 해서 지금 쓰고 계시는 게 이렇게 줌 화면에 비춰지는 거예요?
그렇죠. 여기에 쓰는 게 이제 PC로 넘어가는 거죠.
네.
얘는 이제 블루투스 연결해서 넘어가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내가 한 것들이 이제 여기에 이제 그 종이에 이제 필기하시면은 예, 되죠.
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필기를 하시면서 수업을 이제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물론 여기서도 이제 뭐 칼라나 두께 이런 거를 다 조정할 수 있겠죠. 예, 칼라는 뭐 예를 들어 빨간색을 쓰고 싶으면 빨간색을 누르시면 예, 빨간색으로 이제 다 이렇게 예, 빨간색 색으로 이제 필기하면서 이제 수업을 이제 진행할 수가 있어요.
죄송한데 제가 앞부분 못 들었는데요.
네.
지금 사용하시는 종이가 특별한 종이에요?
지금 출력했잖아요, 제가. 일반 종이를 출력한 거예요. 우리 프린터로, 레이저 프린터로.
아, 예.
그래서 뭐냐면 제가 오늘 우리 그 대표님하고 저거들은 확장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제가 줌을 가지고 판서하는데 꼭 줌만 가지고 프레젠테이션만 하는 게 아니고 판서도 하고, 판서하는데 예를 들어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그 묶으시면은 사용하시면 이렇게 다양하게 확장을 할 수 있다고 설명을 좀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요 이제 펜 같은 경우는 이번에 저희가 그 우리 그 줌 회원 같은 이제 저기 이벤트로도 좀 걸었죠. 자, 지금 탁 치면 페이지 이동하죠. 제가 이제 네오 스마트펜 PC에 판서하는 걸 설명드리면은, 자, PC의 웹에 그리다보드 board.net net으로 이제 들어가시면은, 자, 펜, 그다음에 이제 펜 연결하고, 그다음에 예, 내 자료 출력하는 거예요. 출력. 예, 출력하기. 조금 펜을 조금만 좀 두껍게 쓸게요. 예. 펜을 예, 이 정도 쓸게요. 예. 자, 출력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그 출력한 걸 가지고 여기는 뭐가 올라와요? 그리다보드에는 내 자료가 올라오죠. 그래서 자료 출력한 걸 이렇게 필기하시면은 필기 수업이 되죠. 여기서 뭐 수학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은 0, x, x, 1, 1. 뭐 전혀 관계없죠. 더하기 더하기. 예. X 플러스 1은 제곱은 0, x는 마이너스 1. 이런 걸 우리는 중근이라고 합니다. 예. 교재를 누르든 뭐든 수업을 하면서 판서를 하면서 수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예.
뭐 여기까지 뭐 질문 사항 있습니까?
이사님 저기요, 자료를 아니야, 뭐지? 수업 자료를 불러오기를 어떻게 불러옵니까? 그리다보드에서요?
여기 블로그 있잖아요. 여기 블로그. 파일.
근데 저는 그렇게 그리다보드 들어갔는데 그렇게 안 뜨고 그게 안 보이는데요.
예.
그리다보드 by 네오 스마트 펜인데 이건 아닌가요?
아, GridaBoard.net으로 들어가세요.
잘못 들어갔네.
GridaBoard.net.
아, 그거로 들어가야 되나?
예.
그래서
이게 그 9버전이 있고 신버전이 있어요.
아, 그리다보드 점 net.
네. 자, PC에서 제가 말씀드렸죠. 예, 이쪽에서 마우스, 지금은 마우스로 쓰는 거예요. 예, 마우스로도 밑줄 긋기, 언더라인, 동그라미. 예, 마우스 가지고도 할 수 있고, 이제 펜으로 쓰면 이제 세필을 쓸 수 있겠죠. 펜으로 하시면 세필. 페이지 이동하기. 자, 그래서 판서를 가지고 수업하면 되게 그 자료 만들 때도 유용하다. 예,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제가 장치를 좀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지금은 PC 가지고 이렇게 한 부분이에요. 자, 요까지 PC 부분을 이제 설명을 좀 드렸고요. 예.